안녕하십니까. 한강유역본부 한강유역관리처 이정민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노후 수력발전소 소방설비 개선 MP 수립 사례입니다. 목차는 화면과 같이 6가지로 추진 배경 및 목적, 사고 사례, 문제점, 개선 과제, 기대 효과, 그리고 개선 계획입니다. 먼저 추진 배경 및 목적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년 1월 27일부로 시행된 중대재해처벌법은 중대산업재해, 중대시민재해를 포함하며 제정 배경이 된 사고는 화면에 보이시는 두 사고입니다. 현대중공업 아르곤가스 질식 사망사고, 물류창고 건설현장 화재 사고와 같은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사고 등이 사회적 문제로 지적되어 왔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업주, 법인 또는 공공기관 운영 사업장 등의 인명사고 발생 시 사업주와 경영책임자 및 법인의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망자 발생, 부상 또는 질병 발생의 경우 사업주 및 경영 책임자, 기관이 위와 같이 징역 또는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또한 손해액의 5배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배상 책임을 져야 합니다. 위 법의 적용 범위는 상시 근로자 5인 이상 사업장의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이며 시행 시기는 50인 이상 사업장은 공포 후 1년 이후, 50인 미만 사업장은 공포 후 3년 이후입니다. 위와 같이 산업안전에 관한 제도적 개선을 통해 산업재해 예방, 안전문화 확립 등에 대한 중요성이 지속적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고 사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대재해 유형 중 화재 및 폭발 사고는 인적, 물적 피해가 다른 재해에 비해 규모가 큰 편이며 대부분 발생 원인이 작업 환경 및 안전관리 미흡, 위험 요인에 대한 무지, 그리고 안전장치 미설치입니다. 최근의 화재 사고 사례로는 SK C&C 데이터센터 화재 사고, 여천 NCC 공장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 데이터센터 화재 사고는 리튬이온 배터리 랙에 스파크가 발생하여 화재로 번진 사고로 화재 감지기가 작동했는데도 배터리실의 면적, 배터리 열 폭주 등으로 화재를 진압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5일 정도 카카오 관련 서비스 장애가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여천 NCC 공장 폭발 사고는 공장 열 교환기 테스트 작업 중 발생한 사고로 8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으며 대표이사 2명은 중대재해법 위반으로 최근 검찰에 송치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K-water 내 발생한 사고입니다. 21년도 소양강댐 GCB 가스 유출로 인해 여자 변압기에 화재가 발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 소화설비가 작동하였으나 피해 규모가 커 추후 변압기 교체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또 같은 해인 21년도 대청수력 철거 작업 중 소화설비 이산화탄소 방출로 인해 작업자가 질식하는 사고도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화설비 사고 관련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소화용 이산화탄소가 누출돼 사상자가 발생한 사고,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는 전자장비 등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인체에 치명적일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어떤 위험이 있는지 또 사고를 막을 방법은 없는지 이어서 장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재 시 분사되는 소화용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 산소 농도를 급격히 낮춰 불을 끄는 역할을 합니다. 가격이 비교적 저렴해 변전실이나 전기실 등 전자장비 보호가 필요한 곳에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고농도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면 중독 증상을 일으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가 작동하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수분 내로 15% 수준으로 높아집니다. 농도가 10%만 돼도 사람은 시력장애가 발생하고 20%가 넘으면 중추신경이 마비돼 사망할 수 있습니다. 무색 무취하기 때문에 새어나왔을 때 알아차리기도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는 평소 사람이 없는 장소에만 설치하도록 돼 있습니다. 경고등이나 사이렌을 설치하고 위험 경고 표지도 부착해야 합니다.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가 있는 곳에서 작업하려면 안전수칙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정지시켜서 안전성을 확보한다거나 혹은 다른 데보다 훨씬 환기라든지 개방성을 있게끔 한 이후에 작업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안전조치는 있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소화용 이산화탄소 누출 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2014년 삼성전자 수원사업장에서는 설비 오작동으로 한 명이 숨졌습니다. 2018년에는 삼성전자 기흥사업장에서도 소화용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고 2명이 숨졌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중앙산업재해수습본부를 구성해 사고 상황을 관계부처와 공유하고 유사사고를 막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장혁진입니다.
다음으로는 문제점입니다. 앞서 시청하신 영상 사례와 같은 사고 유형의 재발 방지 및 예방체계 구축을 위해 한강 유역 내 수자원 사업장 소방시설 현장 조사 후 문제점을 파악하였습니다. 문제점은 크게 소화설비, 경보시설, 사내 기준 세 가지입니다. 화면의 사진은 모두 K-water 내 발전소 판넬 사진이며 왼쪽과 달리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판넬에 개별 자동 소화장치가 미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2010년 댐 유역관리처에서 자동 소화 설비 설치 기준 개선에 따라 당시 유인으로 운영되던 발전소는 설치 대상에서 제외하였으나 현재는 모두 원격 운영으로 현장 여건이 변경되어 설비 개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다음 사진은 충주 수력 내 이산화탄소 가스 소화설비 사진입니다. 현재 한강유역 대수력 발전기실 물 분무 등 소화설비 약제는 CO2 할론가스로 이는 오존층 파괴 및 지구온난화 발생 물질로 인체에 유해하며 사용 규제 대상에 해당됩니다. 또 감지기 노후와 통로 및 계단 유도 등 미설치 현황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장소에 설치되어야 하는 유도등 설치 사례 사진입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경보시설 관련입니다. 현재 발전소 내 화재 알람 체계상 화재 발생 시 발전기 내부에 작업자가 있을 경우 소화 기동장치 작동 전까지 작업자가 미인지할 경우 약제가 하단으로 확산되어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추가로 현장에서 정전시 피난활동을 위한 비상용 조명을 설치하여 운영 중이긴 하나 화면의 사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일부 발전소동이나 발전기실에는 비상조명 설비 부재로 인해 해당 구역이 조도 기준에 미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내 기준입니다. 현재 K-water 전기공사 설계 지침 내 전기방재 설비공사에 소화설비 관련 기준이 있으나 이는 배전반 한정이며 기타 수력 발전 설비에 대한 소화설비 설치 및 운영에 대한 기준은 부재한 상태입니다. 현재까지 말씀드린 각 문제점에 대한 개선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재 위험성이 높은 고압 이상 판넬, K-water 기술 기준에 따른 설치 대상 판넬에 자동 소화 설비를 추가 설치하는 방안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표가 한강유역 수자원시설 내 설치 대상이며 전체 면수는 612면 중 미설치 판넬은 266면입니다. 표시되어 있는 충주댐 내 미설치 판넬이 119면으로 가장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소화장치 약제 개선 방안입니다. 표와 같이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할로겐 화합물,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 등 현장 여건에 적합한 청정소화 약제를 선정한 후 기동장치, 제어반 등 시스템을 설치하여 개선할 예정입니다. 노후된 피난 구조 설비 교체 및 개선 방안입니다. 현장 조사 결과 공기호흡기는 20년 이상 된 제품도 있었으며 보관함 없이 바닥에 비치된 상태였습니다. 노후 공기호흡기는 교체 및 신규 구매 완료하였으며 보관함은 별도 설치 예정입니다. 또 발전기실, 발전소동 내 피난 유도등 및 유도선도 보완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경보시설 보완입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가 설치된 현장에 발신기, 시각경보기 등을 추가 설치하여 작업장 집중 안전관리 예정입니다. 또한 밀폐공간 소화약제 방출 안내판과 대피 음성경보 시스템을 확대 구축하고 발전기실 입구에 접근금지 시각경보 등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비상조명 설비 개선입니다. 1룩스 이상 조도 확보 및 스위치 설치와 같이 화재 안전 기준에 맞게 LED 비상 조명 설비 및 전원을 보완하고 현장 여건상 조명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 휴대용 비상 조명을 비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소방 관련 기준 마련입니다. 유역본부에서 소방 점검 용역, 소화설비, 감지설비 등 5가지 소방시설 운영에 관한 가이드라인을 자체 수립하였으며 화재 사고 사례 및 핸드북을 전파하고 공기호흡기 사용 안전수칙 교육 및 매뉴얼을 배포하였습니다. 위 개선 방안에 따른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화재 확산 방지를 통한 피해 최소화, 중대재해 및 인명사고 예방, 위험 인지성 향상을 통한 작업자 안전 대피 환경 조성, 또 관련 기준 정립을 통한 업무 효율성 증대 및 운영 안정성 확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선 과제별 로드맵은 화면과 같습니다. 공기호흡기 구매, 피난시설 개선, 교육 등은 해당되는 사업장에 완료하였으며 현재 시범사업장으로 선정된 충주수력의 소방설비 개선 설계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피난 유도 등 유도선과 화재 경보 설비, 비상조명 설비 등은 2023년 내 개선 예정이며 23년도 내 한강유역 대수력 전기 판넬 자동 소화장치, 약제 및 방출경보 시스템은 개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현재 한강유역에서 추진 중인 노후 수력발전소 소방설비 개선 사례에 대해 공유드렸으며 앞으로 위 관련하여 실효성 있는 점검을 통한 미비점 보완은 물론 취약개소 발굴 등 선제적 대응을 통해 안전한 사업장 관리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